저희가 지금 가는 곳은 어디죠?
여수에 저기 반월마을이라고요.
네.
유채꽃이 있는 곳으로 지금 향하고 있습니다.
아, 네. 반월마을이라는 곳이 어떤 곳인가요? 혹시 모르시죠? 현지인이 아니에요! <laughs> 아, 현지인이 아닌 것 같은데. 아, 네.
저 방향사를 왜 여수라고 쳤습니까?
아, 네. 아, 그러셨어요.
<laughs>
아, 네. 그래서 <clears throat>
제가 사실은 남해 유채마을은 많이 가봤는데 여수 여기 반월마을은 사실 거리가 더 가까움에도 불구하고 안 가봤거든요.
네네. 아,
그래서 전에 여기가 유채꽃이 좋다는 소리만 몇 번 지인을 통해서 듣기만 하고.
여수에 위치한 바닷가 마을 앞에 있는 이 반월마을로 저와 함께 떠나보시죠. 이 반월마을에는 도대체 무엇이 있을까요? 한번 저를 따라 보시기 바랍니다. 마을에 왔는데요. 와, 여기 바닷가가 여러분 <laughs> 오른쪽으로 이게 바다가 보이고 있습니다.
어우, 시원해.
와, 여기가 이제 이 포구가 있어가지고 이 포구 쪽으로 안쪽으로 이렇게 길이 살짝 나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여러분들, 아, 지금 뭐 차량이 이게 뭐 좀 소리가 들리더라도 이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. 근데 와, 여기가 굉장히 오른쪽으로 제가 달리는 길 오른쪽으로 이렇게 바닷가가 이렇게 보이고 있어요. 예, 굉장히 좋고요. 그 다음에 저희는 이 유채꽃밭만 보지 마시고 오시게 되면 이렇게 해안도로는 아니고 이렇게 자전거길 같은데요. 차가 지나갈 수 있습니다. 이게 굳이 차를 안 오시고 산책을 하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가 여수 앞바다입니까?
여수 앞바다입니다.
아, 여수 앞, 그 유명한 여수 앞바다입니까?
예, 그리고 밤 되면 여수 밤바다입니다.
야, 밤 되면 여수 앞바다입니까? 여수 앞바다인데 여기 아무것도 없는데. <laughs> 근데 아, 여기, 아, 제가 차박을 해도 될 것 같은데 이 차박 <laughs> 좀 깨끗하게 치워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차박 하시는 분들.
예, 마을이 있다 보니까
예, 여기 마을 이렇게 회관이 있고요. 예, 마을 회관이 이렇게 아주 잘 돼 있고요. 그 다음에 공용 화장실도, 아, 화장실 중요하죠. <laughs> 예, 이렇게 화장실 보입니까?
화장실. 네.
아, 네, 화장실이 이렇게 있습니다. 그래서 화장실 있고요. 저희 철가방에서는 실질적인 영상을 좀 <laughs> 촬영을 해서 여러분들이 선택을 할 수 있게끔 가급적이면은 실질적인 영상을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안으로 이렇게 조금만 들어가 볼게요. 예, 많이 들어가지 마시고 길이 사진을 찍을 수 있게끔 막 길이 나 있진 않아요. 근데 여기까지만 이렇게 오셔서 짠! <laughs> 유채꽃이 이렇게 펼쳐져 있습니다, 여러분.
그러니까 확 피겠다.
2주 후면, 그죠? 2주 후면 굉장히 많이 펴 있을 것 같아요. 아, 지금 제 동생이 지금 어디론가 가고 있는데요. 아, 지금, 아, 제가 제일 예쁘다고 합니다, 지금.
여기가 제일 이뻐요. 아, 제일 이쁜 거 찍어주셔야지.
<laughs> 아, 예, 예, 가보세요, 한번. 여기는 길이 이렇게 조그맣게 돼 있네. 아, 근데 여기는, 아유, 이쁜데 이게 길이 들어가면 어디로 나와?
다시 나와야죠.
아, 이게, 아, 여기 사람들이 줄줄줄 따라서 들어가면, <laughs> 야, 이 두 명은 지나갈 수 있게끔 돼 있어야 할 텐데. 오셔가지고 이렇게 찰칵 찰칵
여기 보세요.
찰칵. <laughs> 네. 그래요.
부담스럽게 가까이 가겠습니다.
아, 머리가 커가지고 굉장히 부담스러울 텐데. <laughs> 네, 하여튼간 이렇게 뒤 배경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 사진도 촬영을 하실 수 있으니까 꼭 오셔가지고 촬영을 한번 해보시고요. 아, 여기 친근하게 강아지가 막 이렇게 <laughs> 함께 막 짖어대고 있는데요. 이렇게 액자가 다 돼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이 액자 뒤에 배경에 있는 멋진 유채꽃을 배경으로 사진을 한번 찍어 보시기 바랍니다. 하트 모양으로 돼 있으니까 이 하트 모양에서 이렇게 여러분 사진을 찍으셔도 앉아보세요.
제가 한번 앉아볼까요?
아, 현재인. <laughs> 아, 고장내지 마시고, 아, 네, 이렇게 하트 모양으로도 촬영이 가능합니다. 이렇게 반월마을 유채꽃밭입니다. 예. 이렇게 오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우리 현지인께서 한 말씀 해주시죠. 이쪽 주차는 어떨 것 같습니까?
보니까 주차 시설이 따로 있지는 않네요. 주차 시설 따로 있지는 않고, 보니까 이게 이제 이 도로변이 한쪽에 차를 혹시 대야 될 경우 이렇게 바짝 붙여서 되면 한 차 한 대는 또 통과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서로 자기만 생각하지 말고 상대방을 배려해서 주차를 조금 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여러분들 이제 이쪽 그 우리 현지인께서 안내를 해주신 그 반월 유채꽃 마을, 아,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. 아, 정말 힐링이 되는 장소인 것 같습니다. 오랜만에 2021년도에 봄꽃 유채꽃과 함께한 반월마을이었습니다. 여러분 꼭 한번 들리셔서 여러분의 멋진 인생샷 그리고 힐링되는 산책을 즐겨보시기 바랍니다. 아, 유채꽃 너무 좋아요. <laughs> 자, 여러분 어떠셨습니까? 이 반월마을 4월 10일경이 이 유채꽃이 만발하는 장소라고 우리 마을 어르신께서 저한테 알려주셨습니다. 유채꽃이 만발한 이 반월마을에서 여러분들만의 멋진 추억을 남겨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여러분 저희 철가방이 소개한 이 반월마을 어떠셨나요? 꼭 한번 들려보시기 바랍니다. 이상 철가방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